안녕하십니까? 숲속고요마을 자연치유센터 박경자 원장입니다. 신야히로미 박사의 생명력을 강화하는 일곱 가지 생활습관 중 지금까지 다섯 가지 생활습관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여섯 번째 항목인 적당한 수면과 휴식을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해 나가야 하는지 그 다섯 가지 실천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실천사항은 낮에 잠시 눈을 붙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물론 시간이 너무 길지 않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아주 짧은 꿀잠 같은 잠입니다. 이 잠은 보약과도 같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너무 긴 낮잠은 밤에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실천사항도 점심 식사 후에 잠깐 낮잠을 자는 것을 권하고 싶, 있습니다. 세 번째 실천사항은 하루의 수면 시간이 늘 충분해야 합니다. 네 번째 실천사항은 휴식 시간이나 휴일에는 반드시 일을 쉬어줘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지나치게 일에만 매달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항목 중에서 실천하는 항목이 두 가지 이하라면 평소에 적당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 적당한 휴식을 취하면서 생활해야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적당한 낮잠과 휴식은 시간은 물론이고 그 수면과 휴식의 질도 따져봐야 합니다. 잘 쉬어야 일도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잘 시간은 충분하지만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은 좋은 식사를 하기 위한 열두 가지 항목 중 밤늦게 식사를 하거나 간식을 먹고 배가 부른 상태에서 잠자리에 드는 건 아닌지, 평소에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는 건 아닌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소화가 안 된 상태로 잠자리에 들면 내장기관이 계속 활동해야 하므로 소화 효소를 낭비하고 아무리 피곤해도 숙면을 취할 수 없게 됩니다. 카페인은 과다 섭취도 숙면을 방해합니다. 커피가 아니라 차, 콜라, 초콜릿처럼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자주 먹어도 마찬가지로 숙면을 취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음식과 숙면의 관계도 가볍게 볼 수 없으므로 이런 식품은 되도록 먹지 않아야 합니다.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한 가지 더 첨부하자면 평소에 자신이 복용하던 건강식품 등 이런 것들도 될 수 있으면 오전 중에 복용을 끝내도록 합니다. 건강식품이라고는 하지만 그 식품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이 수면을 방해할지 모르기 때문에 밤 시간에 가까운 오후는 피하고 오전에 복용을 끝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잠잘 때 입을 꼭 다물고 코호흡을 하면서 자야 합니다. 입을 다물고 코호흡을 해야 숙면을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입을 벌리고 자는 사람은 입호흡을 방지하는 기구나 테이프 등을 이용해서 코로 호흡하는 버릇을 길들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항목에서처럼 너무 일에만 몰두하면 교감신경이 우세해져서 편안하게 잠들지 못하게 됩니다. 규칙적인 식생활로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방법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대부분의 암 환자들은 나름대로 자기 세계를 이루신 분들입니다. 누구보다도 집중력이 강하고 목적의식이 뚜렷하여 뭔가에 집중하면 몸을 돌보지 않고 오직 그 일에만 몰두하는 편입니다. 일을 시작하면 끝을 보고야만 하는 성격이지요. 이런 분들은 치유도 아주 치열하게 합니다. 몸을 위해 치유를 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몸을 돌보지 않고 치유에 전념하여 오히려 몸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치유는 적당한 수면과 휴식, 적당한 게으름이 필수 항목입니다. 이 점 잊지 마시고 적당한 수면과 휴식을 위한 일상에서의 실천사항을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도 간단하고 소소한 이런 작은 습관들이 한데 모아져서 생명력을 강화시킵니다. 그리하여 건강해진 내 몸이 나를 낫게 하는 기적이 아닌 치유의 과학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